손흥민의 골 결정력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대단하다. 손흥민의 득점이 아니었으면 토트넘은 대패를 했을 것이다. 영국 프리미어리그 십팔 라운드 토트넘 대 에버튼의 경기가 토트넘 홈에서 열렸습니다. 에버튼은 리그 십육 위에 위치해 있는 팀으로 순위로 보면은 약팀에 속하는데요. 하지만 최근 에버튼은 노팅엄, 뉴캐슬, 첼시, 번리를 차례대로 꺾으며 최근 리그 사 연승을 달리고 있는 기세가 아주 좋은 팀입니다. 게다가 최근 리그 네 경기 모두 클린시트를 기록하면서 현재 폼으로는 강팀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였는데요. 실제로 에버튼은 리그 열일곱 경기 이십 실점으로 프리미어리그 팀들 중 세 번째로 낮은 실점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오관왕을 달성한 세계 최고팀 맨시티와 동일한 실점이기도 한데요. 이런 에버튼을 상대로 손흥민 선수가 골을 기록하면서 에버튼의 리그 오 연승을 저지했습니다. 경기 후 영국 축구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두 번째 득점이자 손흥민의 골이 왜 중요했는지에 대해 설명하였는데요. 영국 축구 전문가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이슈 연의에서 알아보겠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최근 이 연승을 견인한 공격 포지션인 원톱에 히샬리송, 좌측에 손흥민, 중앙에 쿨루세프스키, 우측에 존슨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전반 초반은 에버튼이 장악했습니다. 토트넘은 하프라인을 좀처럼 넘기 힘들었으며 중앙에서 패스를 차단당하는 등 볼 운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또한 볼을 뺏긴 순간 역습으로 실점을 할 뻔한 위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부활한 히샬리송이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가기 시작하였는데요. 존슨이 우측에서 낮게 깔리는 크로스를 히샬리송에게 연결하였고 히샬리송이 오른발 논스톱 슛으로 연결하였습니다. 히샬리송이 세 경기 연속골을 달성한 순간이었습니다. 토트넘이 선제골을 넣었지만 에버튼의 기세는 좀처럼 누그러지지 않았는데요. 오히려 토트넘을 중앙에서 더 압박하면서 좋은 찬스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에버튼의 압박 속에서도 다시 한 골을 추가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존슨의 오른발 슈팅이 골키퍼 손에 맞고 나왔고 세컨드 볼을 손흥민이 오른발로 슈팅을 하면서 공은 골대의 좌측 구석으로 들어갔습니다. 앨런 시어러는 손흥민의 득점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였는데요. 슈팅의 타이밍과 각도 모든 게 완벽했다. 세컨드 볼은 어느 방향으로 흐를지 모르기 때문에 슈팅 타이밍과 원하는 방향으로 골을 넣기 쉽지 않다. 게다가 손흥민 앞에 많은 에버튼 선수들이 있었기에 더욱 어려웠을 것이다. 하지만 골키퍼 선방에 대해서 예상하고 있었다는 듯이 침착하게 세컨드볼을 자연스럽게 오른발로 연결하여 득점에 성공했다. 그의 골 결정력은 정말 놀랄 만큼 대단하다.
저 상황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는 토트넘에서 손흥민이 유일할 것이다. 라며 손흥민의 위치 선정과 골 결정력에 대해 칭찬하였는데요. 손흥민의 득점으로 전반 초반부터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자 토트넘은 여유롭게 경기를 운영해 나갔는데요. 두 차례 위협적인 슈팅이 있었지만 비카리오의 선방으로 전반전이 이 대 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후반 시작 후 에버튼은 거침없는 공세를 이어갔는데요. 여러 차례 좋은 기회를 잡았지만 비카리오의 신들린 선방과 함께 에버튼의 슈팅이 골포스트를 맞는 등 토트넘으로서는 행운이 따랐습니다. 결국 에버튼이 팔십일 분 고메스의 득점으로 이 대 일까지 따라잡았지만 이후 추가 득점 없이 경기는 종료되었습니다. 에버튼의 오 연승 저지와 함께 토트넘이 삼 연승으로 리그 사 위로 진입하는 순간이었는데요. 경기 후 제이미 캐러거는 에버튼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였다. 손흥민의 골로 토트넘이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면서 에버튼 선수들은 급해졌다. 비카리오의 선방도 놀라웠지만 에버튼 선수들은 두 골을 넣어야 한다는 압박감에 침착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골까지 연결되지 못했다. 한 점 차이였다면 여러 좋은 기회 중 세 골 혹은 네 골은 넣었을 것이다. 손흥민의 득점이 없었더라면은 토트넘은 대패를 당했을 것이다. 라며 손흥민의 득점이 중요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날 손흥민은 경기 엠오엠으로 뽑혔으며 리그 열한 골 달성으로 홀란드와는 세 골 차이, 살라와는 한 골 차이로 득점 공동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상 해외 축구 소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